자, 오늘 어, 추운 날씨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영광의 모든 성도들, 가족들 어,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서 오늘도 주어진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기도 제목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작은 죄라도 방심하지 않게 하시고 지도자들을 위해 날마다 기도하게 하소서. 아멘. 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어떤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세상에 어떤 강한 존재라도 그 어떤 강한 민족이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연약하여 죄를 지을 때에도 잘못을 인정하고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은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용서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소중히 여기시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에요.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우리가 믿고 따를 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의 특권이고 축복이에요. 하지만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강한 것은 그들이 강해진 것이 아니라 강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연약하고 부족하고 잘난 것이 없어도 우리가 이 세상을 넉넉히 예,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의 예, 백성의 자세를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오늘 어, 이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약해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강하, 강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올바른 자세를 가지면 된다. 그게 이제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듣는 자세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그 어떤 사람의 말보다도 어, 세상의 어떤 소리보다도 더 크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바로 하나님 백성의 특징이다. 두 번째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자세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조심해야 될 것이 뭐예요? 물질, 돈이죠. 네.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게 되고 의지하게 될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특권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셋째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세입니다.
우리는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어, 가까이 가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삶을 어, 살기에 힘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가장 크게 듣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신뢰하는가? 또한 나는 지금 내 삶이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지내는 사람이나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지내는 대상이 있다면 우리 자신 한번 점검해보자. 이게 오늘의 말씀의 핵심 메시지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들이 착각했어요. 어떤 착각했냐면, 이제 하나님은 우리 편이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예루살렘 성에 있기만 하면 안전하고 풍요로운 삶이 저절로 보장된다고 착각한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 그곳에 있는 하나님 백성들은 안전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런데요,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특권 의식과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산다는 자부심은 있었는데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올바른 자세에는 관심이 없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좀 살펴봐야 돼요. 유다 백성들이 했던 착각을 혹시 우리도 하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 백성 맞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존재인 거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위기 때 고난당할 때 관심 가지세요? 세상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눈여겨보시는 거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고 특권의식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특권의식이나 자부심에 초점을 맞춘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가 특권의식을 갖지 않아도 하나님 우리에게 특별 대우를 해주신다라는 거죠. 근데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특권의식에만 사로잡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있으니 여기는 아무도 건드리지 못해요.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신 그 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을 어느 누구도 건드리지 못했어요. 아무리 강한 민족이라도 예루살렘 성만큼은 건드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 그 당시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국가들은 예루살렘 성을 침공할 생각조차 못했고, 또 틈을 내어서 침공하러 왔다가도 활 한 번 쏘지 못하고 칼 한 번 휘두르지 못하고 진멸당하는 그런 엄청난 불행을 경험하기도 했죠. 여러분 아시잖아요? 어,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 대군이 와서 어, 포위해서 어, 예루살렘 성을 멸망시키려 할 때 히스기야 왕은 처음에 두려워했죠. 이스라엘 백성도 두려워했어요. 야, 너무나 많은 어, 적군이 몰려왔구나. 이제는 우리도 감당치 못하겠다. 그런데 하나님 성전에 올라가서 어, 기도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니까 싸울 필요가 없었어요. 그 다음날 평안히 잠을 자고 나니까 대군들이 천사들에 의해서, 예, 하나님의 군대에 의해서 다 몰살당했잖아요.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이 예, 보호하시는 백성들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평안하고 안락한 삶을 사니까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어, 관심이 점점 없어졌어요. 그냥 자기들이 그냥 특별한 존재인 거예요. 자기들이 그저 강한 존재인 거예요. 자기 자신들만 보기, 보기 시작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 산다는 그 어, 자부심, 특권의식, 그것이 결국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데에는 무관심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져요. 죄에 대해서. 그래서 어, 예루살렘 성 안에는 세상 사람들처럼 온갖 죄를 지으면서 욕심과 쾌락을 채우며 사는 모습으로 변질되었다는 거죠. 마치 나는 이제 구원받았으니 어떤 죄를 지어도 내 구원은 안전하다는 어리석은 착각과도 같은 거예요. 사실 구원파가 이게 예, 그런 착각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고 영원히 구원받았으니 이제 이 육체는 아무렇게나 써도 내 영혼의 구원에는 문제가 없다. 예. 그래서 한번 회개했으면 이제 회개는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그 구원파 종교 그 좋다. 한번 구원받기 위해서 힘을 다해서 애를 쓰고 어, 헌신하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이 육체는 썩어질 거잖아요. 흙으로 돌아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육체로 짓는 죄는 우리 구원에 아무런 영향이 없다. 그만큼 하나님의 구원은 강한 거야. 얼마나 멋지고 매혹적으로 들립니까? 이제까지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헌신하며 살았으니 이제 남은 인생은 세상을 즐기면서 살아도 하나님이 그냥 괜찮, 내버려 두시겠지. 괜찮겠지. 이러한 안일한 태도를 가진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져야 되는데 경건한 관계, 거룩한 관계, 거룩한 삶을 사는 데 힘써야지 되는 것이지. 예. 그래야 우리가 약해도 강하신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착각하면 안 돼요.
결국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예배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망각한 예루살렘 성은, 유다 백성들은 세상과 다를 바가 없는 죄악의 도성이 되고 말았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껍데기만 있는 거예요. 형식적인 예배, 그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어떤 그 어, 자부심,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 이 이런 어, 껍데기만 붙잡고 어, 그들이 세상 사람들처럼 살았다. 그래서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처럼 되어버렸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하나님이 더 진노하시죠. 세상 사람들이 죄짓고 어, 쾌락을 즐기고 욕심을 채우는 그런 어, 삶을 사는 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 볼 때는 어, 당연하게 느끼실 거라고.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는 하나님 우리 편이고 이제는 내가 어, 하나님께 이제 인정받은 존재가 됐으니 이제는 세상 사람들처럼 한번 즐겨볼까? 그래도 내 삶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 아주 교묘한 사단의 전략이죠. 그래서 일 절, 이 절 예루살렘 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이 예루살렘 성을 말하는 거예요. 이 절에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고 주일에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살아도 하나님이 항상 우리 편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이용하려고 하는 어리석고 위험한 생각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경고받아야 돼요. 이 경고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예루살렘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깨뜨리고 패역하고 더럽고 포악한 성읍이 된 것은요, 어, 당시 지도자들의 책임이 컸다라는 것을 오늘 지적하고 있어요. 정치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했다는 거죠. 이 절에 보면 방백들과 재판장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들은 정치 지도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공의와 정의를 행해야 되는 위치에 있으면서 오히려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는 일을 하였어요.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라를 섬겨야 되는데 오히려 그 힘으로 자신들의 욕심을 채웠다. 삼 절 보세요. 그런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이튿날까지 남겨두는 것이 없는 저녁이리요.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가지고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처럼 약한 백성들을 착취하고 학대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의 모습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종종 보는 모습 아닙니까? 오늘날 우리의 사회에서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고 우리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권세를 줬더니 국민이 대표로서 정치 지도자를 뽑았더니 그들이 내가 이 높은 자리에 있을 때 한탕해야 된다. 그런 한탕주의 생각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 정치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그때 재산을 많이 모아서 내가 이 정치 권력을 혹시 잃어버릴 때 내가 남은 인생을 안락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이러한 잘못된 지도자들의 생각들. 그런 지도자들이 있는 사회는 부패하고 그리고 죄가 난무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더욱더 심각한 것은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이다. 종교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이 있는 것은 그 사회의 그 죄악과 도덕적인 타락을 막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사 절에 보면 그의 선지자들은 경솔하고 간사한 사람들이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이 정치 지도자보다 더 큰 문제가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이다. 선지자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정직하게 전해야 되는데 권력자들과 백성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씀만을 전하면서 거짓 평안을 전하였어요. 왜 그래요? 자신들의 육신적인 안위와 안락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타협하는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도록 해야 하는 제사장들은 형식적인 제사를 통해서 탐욕을 채우려고 했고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데는 관심이 없었어요. 하나님 율법대로 어, 어, 가르쳐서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해야 되는데 자신들이 물질적인 어, 이 예, 탐욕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안 가르친 거예요. 그래서 오직 어, 자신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복을 준다고 하는 그런 에, 탐욕적이고 이기적인 에, 모습으로 어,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라의 정치 지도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오로지 자신들의 탐욕과 육신적인 안락을 위해서 권력과 지위를 남용하고 오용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어야 되는 예루살렘 성, 그 예루살렘 성이 세상보다 더욱 제약이 난무하는 심판의 대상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제는 우리 에, 세상 나라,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나라의 멸망을 보여주었지 않습니까? 예. 그들의 거처가 끊어질 거고 들짐승의 안식처가 될 거다. 황폐했는데 하나님의 백성도 어, 여지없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는 자들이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죄악을 즐기며 살아가면 하나님도 어, 결코 용납하지 않는다. 똑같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는 똑같이 심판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육 절에서 말하고 있죠. 내가 여러 나라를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파괴되었고 내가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여 지나는 자가 없게 하였으므로 그들의 모든 성읍이 황폐하며 사람이 없으며 거주할 자가 없게 되었느니라. 하나님 백성의 특권이 있어요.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고요. 웬만큼 잘못해서는 하나님 버리질 않으세요. 무엇보다도 지도자들의 영향력이 매우 크다는 사실을 하나님 말씀하세요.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선한 양심을 가지고 그 권세를 사용할 때 그 사회와 공동체 안에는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고 죄를 두려워하는 분위기가 조성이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영적 분위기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럴 때 하나님은 그러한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뿐만 아니라 좀 죄를 짓고 좀 어, 타락한 모습이 보여도 그 지도자들의 의로운 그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사회를 어, 보호하시고 또 심판을 유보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지도자들이 중요해요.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우리들도 오늘날 우리는 가정에서, 교회에서, 또 사회에서 우리는 영적 제사장입니다. 그렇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어, 지도자들이에요. 영적인 지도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우리 가정에서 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로 우리가 할 뿐 아니라 우리의 가족 식구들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도록 말씀으로 가르치고 어, 경각심을 심어주고 말이죠. 예. 아, 아니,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아, 나만 그냥 한 예수님 믿으면 되지. 이런 생각을 가지면 그게 예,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경각심을 주고 때로는 듣기 싫은 하나님의 그 경고의 말씀을 들음으로 같이 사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 부모 된 우리들은 영적 제사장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어떤 경각심 있잖아요. 아유, 그랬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 지혜롭게 에, 경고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책망할 수 있어야 되고 권면할 수 있어요. 왜요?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 잘 사는 거지. 우리끼리 그냥 듣기 싫은 소리 하지 않고 편안하게 산다고 해서 잘 사는 거 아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다는 거죠. 선지자들도 아유 듣기 싫은 소리 하면 또 왕이 진노하고 백성들이 또 싫어할까 봐, 그러면 외톨이 될까 봐 선지자들이 그냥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면서 붙이기도 하고 또 줄이기도 하면서 그렇게 그들이 듣기 좋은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요 먼저 어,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 이 세상 나라가 뭐 하나님을 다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선한 양심을 가지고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지도자들이 되도록 기도해야 우리가 평안한 가운데 신앙생활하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라고, 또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내가 지도자라고 하는 영적 지도자라고 하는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로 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고 복을 받는 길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한번 구원받았으니, 그리고 내가 교회 나가고 있으니 아, 나는 안전하다. 이제부터 나는 이제 하나님의 복만 받을 거야 하는 착각을 가졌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얼마나 경건한 삶을 살고 있느냐, 이거를 자꾸 볼 수 있어야 된다. 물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특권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말씀의 빛을 비춰주세요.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면 말씀의 빛이 우리를 비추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왜요? 그것은 하나님의 성실하심이에요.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해를 우리에게 뜨게 해주시잖아요. 그 해를 통, 햇빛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또 동식, 동식물들이 또한 그 햇빛으로 말미암아 성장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사는 거 아니에요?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이 말씀의 빛으로 우리를 날마다 비춰주고 계세요. 눈을, 영적인 눈을 떠서 오늘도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이 자리에 나온 건 뭐예요? 우리가 뭐 먹으러 왔어요? 뭐 가지러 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받고 오늘도 하나님의 양식을 가지기 위해서 사, 오늘 온 줄 믿습니다. 오 절 보세요. 오 절, 오 절, 오 절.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저와 함께 마음을 새롭게 합시다. 아침마다 하나님은 성실하게 우리에게 말씀의 빛, 영적인 빛을 비춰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눈 뜨면 하나님 오늘 죄악 가운데 사는 이 세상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의 빛을 비춰 주옵소서. 말씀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하면서 우리가 무릎을 꿇고 가정 공동체를 위해서 제사장이 되어 손을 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셔서 저들이 어두운 가운데 행하지 않고 어, 물질적으로 어, 또한 환경적으로 평안하고 풍부하다고 해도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과 관계가 올바른 관계가 아니면 저거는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것인데 하나님 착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한 번 믿었다고 해서 이제 나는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이런 잘못된 생각 갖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자 하는 그러한 어, 경건한 삶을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자, 보세요. 칠 절 보세요. 어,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긴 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여기 하나님의 은혜가 있잖아요. 뭐예요? 비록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죄를 짓고 어, 하나님, 하나님 앞에 에, 불순종했지만은 하나님께서 내리기로 한 형벌을 다시 걷어들기로 마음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뭐예요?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 거처는 보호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구나, 아직은 어, 내가 지금 어, 살만하구나, 이러할 때 하나님께 돌아가야지, 완전히 망한 다음에 그때 가서 하나님께 돌아가려면 그거 기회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큐티책의 제목은 뭐예요? 하나님의 마지막 권고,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우리는 아, 나 구원받았어? 나 교회 다니고 있어? 어, 나 이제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어, 왕년에 살았어? 야, 이제 나는 괜찮아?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혹시 실수하고 넘어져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어, 우리가 비록 약하고 초라해도 세상 그런 어떤 어, 대적들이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는 그런 존재가 된다. 존재가 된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면서 오늘 제사장으로서 두 손 높이 들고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사회를 위해서 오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